밤하늘을 가르는 보이지 않는 그림자, 적의 심장부를 겨누며 단 30분 만에 지구 반대편을 타격할 수 있는 무기. 그 이름은 DF-41 대륙간탄도미사일, 중국 핵전략의 정점, 그리고 세계 안보 질서를 흔드는 거대한 존재. 오늘 우리는 DF-41의 탄생 배경, 기술적 특징, 그리고 그것이 세계 군사 균형에 어떤 의미를 갖는지 살펴본다. 냉전 시절 중국은 핵무장을 통해 강대국의 지위를 얻으려 했다. 그러나 20세기 후반까지 중국의 ICBM은 사거리, 정확도, 생존성에서 미국과 러시아에 크게 뒤처졌다. 특히 DF-5와 같은 액체연료 미사일은 발사 준비 시간이 길고 발사대 노출 위험이 컸다. 21세기 초 중국은 새로운 선택을 한다. 더 멀리, 더 빨리, 더 은밀하게. 이 목표로 시작된 것이 바로 DF-41 프로젝트였다. DF-41은 세계에서 가장 긴 사거리를 자랑한다. 최대 15,000km, 지구 어디든 사정권에 들어간다. 3단 고체연료 로켓 모터를 사용해 발사 준비 시간이 극도로 짧다. 발사 차량 TEL에 실려 이동할 수 있어 위성이 추적하기도 어렵다. 가장 두려운 점은 MIRV 기술이다. 한 발에 최대 10개의 핵탄두를 실을 수 있으며 각각 다른 목표를 타격한다. 즉, 단 한 번 발사로 10개의 도시가 동시에 사라질 수 있다. DF-41의 가장 큰 장점은 은폐성이다. 발사대는 16륜 이상의 대형 TEL 차량, 중국의 산악지대, 숲, 사막 어디든 이동 가능하다. 이동식 발사체계 덕분에 적은 DF-41이 어디에 숨어 있는지 알 수 없다. 핵 억제의 핵심은 바로 불확실성. DF-41은 그 불확실성을 최대치로 끌어올린 무기다. MIRV, 즉 다탄두 기술은 DF-41을 단순한 미사일이 아닌 전략적 게임 체인저로 만든다. 각 탄두는 독립적으로 목표를 찾아간다. 게다가 일부는 미끼탄이나 기만체로 작동한다. 요격미사일은 어떤 것이 진짜 탄두인지 구분하지 못한다. 그 사이에 실제 탄두는 목표를 향해 날아간다. 이 기술은 방어망을 무력화하는 공격자의 압도적 우위를 보장한다. DF-41은 단순히 무기가 아니다. 그 존재 자체가 전략적 메시지다. 중국은 미국 본토를 타격할 수 있다. 이 한 문장은 국제정치의 힘의 균형을 바꾼다. 핵 억제력은 적에게 공격을 단념하게 만든다. DF-41은 바로 그 억제력의 상징이다. 중국은 DF-41을 통해 핵 삼위일체 전략을 완성해가고 있다. 지상 ICBM, 해상 SLBM, 공중 폭격기, 그중 지상전력의 핵심이 바로 DF-41의 등장은 세계를 긴장시켰다. 미국은 미사일 방어체계, 즉 GMD-YSM-3 요격체계를 강화했다. 러시아 역시 자국의 신형 ICBM과 비교하며 경계했다. 일본과 한국은 사드, THAAD와 같은 방어체계를 더 강하게 추진했다. 즉, DF-41은 그 존재만으로 국제 군비 경쟁을 촉발했다. 그러나 DF-41도 약점이 있다. 중국의 조기경보 위성망은 아직 완벽하지 않다. 발사 타이밍을 놓칠 위험이 있다. 또한 TEL 차량은 크고 무겁기 때문에 완벽히 은폐하기 어렵다는 지적도 있다. 게다가 MIRV 운용에는 정밀한 위성항법이 필요한데 중국의 베이더우 체계가 아직 GPS만큼 신뢰성이 있는지는 논쟁이 있다. 중국은 DF-41을 단순한 미사일로 끝내지 않을 것이다. 앞으로 더 정밀한 탄두, 극초음속 활공체와의 결합, 새로운 발사체계와 은폐 전략이 예상된다. DF-41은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중국이 21세기 전략 강대국으로 도약하는 상징이다. DF-41, 지구 끝까지 날아가는 핵의 창. 그 존재만으로도 적국은 함부로 전쟁을 시작할 수 없다. 중국의 핵 억제 전략은 DF-41 위에서 완성된다. 그리고 세계는 그 그림자 속에서 새로운 군사균형을 마주한다.